나는 온 힘을 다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 안 끼치려고 이렇게 사는데 아무도 날 무시하지 않았는데 너네들이 날 무시해? 보여주겠어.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, 돈을 많이 벌어야지, 성공해야지, 번듯하게 살아야지. 그렇게 한들 결국 내 안에 해결되지 않는 마음들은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 안에서, 공동체 안에서, 지체 안에서 서로 나누어지는 사람들을 보게 해주셨어요. 서로의 욕심과 이기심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있는 그대로, 내가 더 잘나서 너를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죄인된 나와 너는 같이 서 있는 사람이니까, 나는 지금 말씀을 들리지 않는 혼동스러운 상황에서도 옆에 지혜로운 자가 먼저 말씀을 듣고 받아서 나 대신에 나 먼저 해주면 그때 우리의 마음이 같이 열려서 애곡하게 되고 같이 통곡을 할 수 있다면, 회개할 수 있다면 그 돌이킴이 사망과 시체를 넘어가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인 줄 믿습니다.